명의 영락제와의 세기의 대결은 무산이 됩니다.
크게 막 만두도 안 들어가고 고기도 없고 이러길래.
이거 봐, 그러니까 귀신이 있다니까.
아니거든.
마흔 몇 개라고 하잖아.
아니거든. 출발한다. 괜찮네. 춥다. 확실히 기차에서 먹는 차도 맛있어. 케이티엑스 타봤거든? 케이티엑스는 이렇게 움직이진 않아. 쭉 가. 소리도 안 들려.
맞아.
근데 여기는 좀 트람웨이 소리 좀 나는 것 같다.
그러니까 속도하고 시설은 고속열차인데 승차감은 무궁화호야.
맞아. 아, 그 정도 아니지.
맞아, 그 정도야.
그래? 응, 빨리 다녀. 어?
빨리 빨리지. 대신에 이런 것도
한국에서는 깜빡이도 안 줘요?
안 주지. 와, 씨.
왜 닫았어?
몰라. 또 사야 또. 깜짝 놀랐네.
와, 우리 도착했어요. 어떻게 오셨습니까?
어, 어, 아, 형님 일로 오실 것 같았어요.
<laughs> 네.
어, 형님 그 그게 빵 잘 줘요?
예?
빵 잘 줬어요, 빵.
빵 먹었냐고요?
네, 브이아이피 빵 맛있어요?
네. 페스트리.
뭐 줬어요? 빵 말고 또 뭐 뭐 공짜 있어요?
차, 차랑 방.
차. 아니, 커피.
아, 뭐 아까 똑같구나.
어, 옛날에 기억이 난다.
기억나?
옛날에 혜선이, 혜선이 같이 왔을 때 여기 앉았을 때.
어, 여기서 봐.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어, 뭐 엄청 많이 생겼네요.
그러게.
와.
어, 원래 이런 거 없었는데. 어, 많이 생겼다.
아, 러시아.
우리도 얀덱스 되니까 얀덱스로 택시 불렀어요. 우리는 이만 삼천오백 숨이에요.
Thank you, bro.
살람 알레이쿰.
السلام عليكم.
어.
사마르칸트 오니까 뭔가 따뜻한 느낌이 나요.
그래요?
좀 더 덥다. 감사합니다. 예. 배고플 때.
아마
아, 맞아. 라흐마. 네, 감사합니다. 아, 한국말 잘해. 아, 문 짱 큰데?
아!
형 부자 된 것 같아요.
되게 시원하다.
그걸 꼭 해야겠어? 화장실 좀 가야지. 띠리리리띠. 아이고 깜짝이야. 근데 거울 보고 그냥 날마할라 합니다.
그냥 됐다.
음. 여기 관광이 별로 없는데 오늘 많네. 신기하네. 아미르 티무르 묘잖아.
아, 그래? 여기야?
몰랐어?
아, 맨날 설명했는데 이 까먹어.
구로 에미르잖아.
고레밀. 아.
안에 들어가 봐.
어, 여기까지 우라티비에서는 사마르칸트 안에 막 관광 보여주고 한 적은 이게 처음 아닙니까? 정확하게는 어찌 보면 정확하게 처음은.
남자들끼리 간 적은 있는데.
아니, main main <laughs> main 엠씨 우리 그렇지 않아요?
<laughs> 맞아요, 맞아.
와, 뜻깊다. 우리가 함께 하다니. 기분 좋아 보이십니다.
아미르 티무르가 누군지는 아세요?
아니요, 몰라요.
티무르 제국의 창시자, 엄청 큰 제국을 갖고 있던 그 우리나라의 광개토 대왕 같은 급인데 그 사람이 이제 묘예요.
아, 그 사람의 묘.
구르가, 구르가 묘란 뜻이고 에미르가 우리나라 쪽으로 따지면 뭐 총독 대장군?
구루. 아, 높은 사람.
대장군의 묘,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음. 진짜 저 사람 다
여기서 잠깐 티무르 대제에 대해 간략하게 알려드리고 넘어갈게요.
우리나라.
천삼백삼십육 년에서 천삼백오 년 향년 육십팔 세의 나이로 사망시까지 현 우즈베키스탄의 영토를 포함 차가타이 칸국 이상의 대제국을 거느린 중앙아시아의 정복자로서 서쪽으로는 터키의 앙카라, 남쪽은 페르시아, 동쪽으로는 인도의 뉴델리까지 영토를 넓혔으며 명나라까지 동진을 하려 하였으나 원정 준비 중에 사망하게 되면서 명의 영락제와의 세기의 대결은 무산이 됩니다.
티무르는 징기스칸의 씨족이 아니기 때문에 칸의 칭호는 부여받지 못하고 아미르라고 불렸는데, 이것은 우리나라로 따지면 제독 또는 대장군 정도로 생각하면 되며, 티무르라는 이름의 뜻은 강철입니다. 티무르 왕조 당시 제국의 수도가 사마르칸트였기에 그의 왕묘 또한 이곳에 자리하고 있게 되죠.
티무르 제국이 무너지고 나서는 이게 많이 그, 그 뭐야, 훼손이 됐었는데 얘네들 그 복원을 한 거거든요, 이게.
아, 복원한 거예요, 이게?
복원한 건데 얘네들이 옛날 그대로 그 방식을 쓰지 않고 그냥 막 세면 발라버리고 그래가지고 유네스코에서 인정을 안 해주는 거예요.
아, 약간 짜발이 같. 뭐요? 아이고. 이- 이거랑 이거랑 다른 게, 아, 그것 때문이구나.
달라요. 예. 많이 복원시킨 거예요, 이게. 근데 이제 유네스코에서 인정을 못 받는다는 게 문제인 거지.
와, 근데 좀 감회가 새롭긴 새로워요. 이렇게 보면 압도당하는 느낌을 받아요.
예. 아니, 이 정도 가지고 압도받으면 안 돼요. 압도받을 만한 데가 몇 군데 더 있어요. 여기는 보통 관광지로 해가지고 첫 번째로 들리는 곳이 구르아밀이거든요. 근데 더 크고 대단한 걸 보실 거예요, 이제.
오.
한번 들어가 보시죠, 여기. 묘가 있으니까.
제가 내년
천장이 제일 대박이에요. 이게 천장 보려고 들어오는 거예요, 여기는.
와.
번호대로 일 번이 아미르 티무르의 묘, 유디조 울루그베 가족, 예, 가족묘예요.
묘, 아, 가족, 이 가족 합장했, 합장구나.
음.
다시 봐도 대단한 것 같다, 여긴 진짜.
이게 제일 커요, 건축물 중에서는. 제일 넓고.
야. 이것도 다시 복원한 거겠죠?
아, 그렇죠. 이게 왕조 몰락 후에는 여기 시장으로 썼다고 하더라고요.
시장.
예.
시장도 엄청 크겠다, 씨, 와.
예. 이렇게 넓은 광장이 없거든요.
그래서 막 축제하고 레이저쇼하고.
예, 예.
아, 죄송아.
전에 봤던 기억나지?
네.
맞지, 멋있지? 어, 진짜 멋있다니까, 여기.
예. 모델이 다르다, 야.
네, 이뻐요.
이런, 이런 포즈 연습해봐요, 이런 포즈. 이제. 이런, 이런 식으로 찍어봅시다, 우리.
너무 섹시해요.
이런, 이런 식으로.
더 섹시한 것 같아요. <laughs> 와우. 사마르칸트에서 한국 식당. 근데 여기는 그 국, 뭐지? 우즈베키스탄의 사장님이 똑같아요?
어, 그 사장님이야.
음, 그러네요.
어,
어서 오십시오.
사장님 모르? 사장님 모르? 어, 계시네.
음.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어, 이 형 또 있네.
분이시네.
밥 먹고 살아야지. 아유, 오랜만이에요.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이에요.
네.
집사람이
두 분이 네 명.
아니요, 네 명. 네.
네. 한국 식당 들어가면 좋은 점, 시원한 물 먹을 수 마실 수 있어요.
어, 시원한 물 필요했어요, 지금.
네. 게다가 공짜.
오케이, 공짜야 돼.
<laughs>
딴 데는 시원한 물 공짜 아니에요?
공짜 아니에요. 사서 먹어야 또 미지근해요.
사 먹어야 돼.
그런 거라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맛있겠다.
어, 라면.
어우, 라면.
이건 무슨 라면이에요?
신라면.
아,
사나이를 울리는 신라면.
언니 같이 드실래요?
네.
크게 막 만두도 안 들어가고 고기도 없고 이러길래 내 친구.
와, 드디어 러비아 거. 만 팔천 원 되네요.
와우 와우.
드셔보세요.
<laughs> 형 약간 약간 배고 배고프셨죠?
네.
<laughs>
아침 안 먹고 나와가지고. 중국에 안남이라는 지역이 있어요.
아, 안남미 알아요.
네, 안남미예요.
아, 알아.
안남미에, 안남미가 이게 지역을 거치면서 이게 발음이 바뀌면서
맛은 괜찮은데 마늘이 너무 많이 들어갔어요.
맞아. 마늘 맛.
알랑미가 된 거예요.
네.
아, 안남미는 아, 알죠, 알죠, 알죠.
여기서도 알랑이라고 해요.
마늘 국, 국 맛 같아요.
알랑자라고 해요.
아, 안남미는 알아요.
서비스로 수박까지 주는 한국 식당.
젖은 건가?
<laughs>
아니면
달다.
달아요?
달고 시원하네요.
맛있어?
원래 수박이 웬만하면 괜찮아.
네.
음, 물 많고 엄청 단데요?
<laughs>
음.
동상 있어요. 동상 옆에 새 건물 있거든. 그 옆에 카페 생겼는데.
우리 이제 밥 먹고 커피 갈라, 커피 마시러 가려고요.
비주얼이 사뭇 아까 그 사진이랑 좀 많이 다른 느낌인데.
이게 카푸치노 라면.
<laughs> 이거 넣, 넣으세요.
어, 카푸치노.
맛은 나쁘진 않다.
네?
근데 달고나 있잖아. 달, 달고나 맛이요.
달고나 맛이야?
달고나?
네.
불량식품 맛이네.
집에서, 집에서 만드는 맛. 마셔봐봐.
음, 내가 볼 때는 그냥 우유에다가 그냥 커피 조금 넣은 그거다.
한국의 세종대왕.
네. 이 사람이, 이 사람도 명군이에요. 그러니까. 그 티무르가 더 땅을 확장시켰다면은 이 사람이 이제 내치를 잘한 그런 군주.
아, 씨, 멋있게 생겼네.
네. 우리나라 조선시대 때니까 노비 옛날에 혜선이랑 여기서 사진 찍었다고 기억나지?
음, 기억나요.
<laughs>
애들 보고 싶다.
어?
애들 보고 싶어.
아이고, 몇 시간 됐다고. 아하.
감사합니다.
아, 우리 안 받았네.
<laughs> 나 때문에.
유진 이름이라서 <laughs> 윈도우 소나타 봤다고 유진 이름 그
어. 어.
감사합니다.
여자 이름 아니냐고.
야, 아직 나이가 있으니까 다 봤어.
응, 응. 라흐맛.
그것도 그렇고.
어?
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응?
맞아, 이렇게. 어? 원래 여기 내, 내려갔던 걸로 가는데.
아니, 못 내려가요. 이걸로 예전에 시간을 정확하게 쟀다고 하더라고, 이거에.
맞아, 맞아.
저 위에 구멍이 있어요. 햇빛이 들어오는 구멍이. 그래가지고 시간에 따라서 정확하게 계절하고 이 시간은 정확하게 돼가지고, 음,
삼십 미터. 한국 분인데 저분?
잠시만 약속할게요.
<laughs>
<laughs> 어디 이렇게 관광들 해줄 수 있어요?
해줄 수 있는데, 나?
응.
해줄 수 있는, 알지, 아는데, 내가 안 하지.
어, 잘 알잖아. 왜요?
귀찮아.
돈 벌어요.
아, 얼마라도 받는다고.
<laughs> 어? 학생들 많아요.
아까 약식 코드도.
Kim yo'q?
<laughs> 야나켈라마.
<laughs>
다시 아니야.
아슬라무 알라이쿰.
Chet el fuqarosiga nechi pul? O'zbek fuqarosigacha? Ha, ikkita mehmon. Yo'q, bu o'zbek fuqarosi.
아, 뭐, 야나켈등.
Yana kim? <laughs> 그래.
기억나잖아. 내가 얼마 전에 왔으니까 기억을 해요.
어.
여기 올라갈 때 계단 숫자를 잘 세야 돼요.
아, 사십, 마흔, 네.
이게 마-, 숫자가 안 맞잖아? 그러면 악마가 들어온다 그래.
아이, 그러고 어딨어?
진짜.
저는 어차피 기독교인이기 때문에 이런 거 믿지 않습니다.
아니, 만약에 그리고 삐끗하면 안 돼.
오케이, 말 시키지 말기.
삐끗하면 삐끗해도 안 돼.
말, <laughs> 아, 그 말 시키지 마, 그럼.
이게 정신 차리고 올라가라고 하더라고, 이게 갈 때. 삐끗하면 귀신 들어온다.
네.
숫자 세야 돼.
O'ttiz to'rt, o'ttiz besh, o'ttiz olti.
몇 개?
삼십이 개, 삼십육.
어? 삼십육?
응?
확실해?
응?
오, 사십 몇 개라고 했잖아.
여기같이 삼십육. 응?
어떻게 된 거야?
아니, 여기같이 삼십오, 여기같이 삼십육.
어. 몇 개?
어, 어, 서른다섯.
이거 봐, 이거 다 다르잖아.
아, 그래, 여기같이 더 서른다섯, 여기같이 서른여섯.
어, 여기 서른다섯.
아, 아, 아.
몇 개, 몇 개?
마흔둘? 마흔셋?
이거 봐, 마흔 몇 개 하잖아.
마흔넷? 뭐야?
어, 아.
아,
아, 잘못 찾았어요. 서른, 서른다섯인데 마흔 서른 거.
아니야.
이거 봐, 그러니까 귀신이 있다니까.
아니거든.
마흔 몇 개라고 하잖아.
아니거든.
마흔?
왜?
이거 맞아.
마흔, 마흔, 마흔네 개 나오는데?
이거 봐.
마흔이면 사십인 건 알아.
응, 알아요. 아니, 그건 알지.
사십이 했지 뭐.
나는 서른다섯인데.
아니.
원성아, 이게 서른 개밖에 안 되는데, 서른다섯 개밖에 안 되는데 어떡해.
진짜?
그래.
어? 난 마흔?
이따, 이따가 내려갈 때 한번 또 한번 세봐요.
한번 더 세볼게요, 오케이?
어.
여기 같이 하면 서른여섯이에요.
맞아, 맞아, 맞아.
에? 서른여섯? 에이.
귀신 들어왔다니까. 이게 다 묘지야, 묘지. 사진 제일 잘 나오는, 어, 포토존.
그래? 그래?
어. 진짜.
사진 찍어줘.
어, 진짜래요.
어.
Wow.
여, 연예인.
연, <laughs> 연예인이야.
<laughs> 응.
우와, 사진 찍어달라고 해서 사람 이렇게 많아.
응. 어, 연예인이요.
이쪽도
어허, 어허.
한국 연예인.
여기는 그래도 사마르칸트는 한국 사람 많이 보니까 좀 괜찮은데, 어디 시골 가잖아? 평생 동아시아 사람을 못 보고 사는 사람들이 많아.
어, 저는 근데 저는
걔네들은 꼬마애들이 막 이러고 쳐다봐.
누구세요?
막 이래 막.
어.
저는 그 부하라 갔을 때 얘기했잖아요.
응.
부하라에서 삼 일 내내 부하라 있었는데 삼 일 내내 다른 사람이 한국 사람이에요?
<laughs> 우리 어렸을 때 노란 머리들이 심해.
와.
이 주변에 무, 무덤 봤어?
어디?
이 근처에 다 무덤 많이 있었잖아, 밖에. 그거 다 부자들 묘지야.
그래?
어. 되게 성의 없게 그래야 한다.
이뻐요 해.
진짜? 신기한가 보다.
얘들 신기한가 봐. 계속 쳐다봐.
아.
저기 보이는 게 비비아눔이잖아.
오.
와, 하늘도 이뻐요.
어, 어, 그렇네. 오늘 원 없이 사진 찍고 가네, 아주 그냥. <laughs> 숫자 못 세게 하려고 옆에서 자꾸 말
한 천장쯤 찍고.
말고
걸고 막. <laughs>
누구부터?
어허, 어허.
네. 이게
서른셋? 서른넷?
마, 맞는데?
서른다섯? 서른여섯? 이번엔
서른여섯?
맞는데?
서른여섯.
서른여섯.
어, 이제 귀신이 이제 나갔어, 이제. 쟤도 이제 정상으로 나가는 거야, 이제.
맞지?
아, 네.
서른여섯 맞지?
어.
서른여섯.
아니, 아까 귀신 들어왔던 거야.
아.
기도해.
오, 닭살 났어.